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알바를 안 해서 어, 이것저것 사고 좀 다녀오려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저는 쿠폰 쓰려고 만화카페 왔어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과자도 하나 샀습니다. 제가 요즘에 다시 쿵에 빠졌어요. 어, 중학교 때인가 초등학교 때부터 나왔는데 다시 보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유치하긴 해도 너무 예뻐요, 그림체가. 그리고 저희 초등학교 때부터 좋아했던 코난. 저는 마트에 간식 왕창 보고 왔습니다. 집에 와서 이제 저녁으로 불고기 해 먹으려고요. 어제 산 게 좀 많이 남아가지고. 불고기 완성! 불고기랑 반찬이랑 잘 먹겠습니다. 어때? 음, 맛있다. 후식으로 아까 사온 홍초랑 눈에 띄네를 이거 오랜만에 먹어가지고 맛을 봐가면서 뭐 넣으면 되겠지 뭐. 와, 오 진짜 장난 아니야. 오, 너무 많은가? 더 넣어도 되겠다. 오, 예쁘다 색깔. 대왕 눈에 띄네. 여러분, 저는 밥 먹고 간식도 먹고 쉬고 이것저것 하다가 지금 야식 아닌 야식을 만들어 먹어볼까 합니다. 짜잔! 핫케이크 바로! 얘를 더하면 너무 많으니까 사분의 일 정도? 삼분의 일 정도만 쓸게요. 원래 계란을 먼저 넣, 넣고 거품을 내야 하는데 까먹었다. 어쩔 수 없죠. 빠른 포기. 알려주는 레시피에서 삼분의 일. 아, 좀 많은데?
이렇게 섞어줬습니다. 믹서를 넣고 너무 오래 섞으면 또 핫케이크 질겨질 수가 있대요. 아직 안 익었다. 여러분 약간 비주얼은 이상해도 <laughs> 맛은 있답니다. 과연 이번엔 성공할 것인가? 아! 어, 아까보단 나은 것 같은데?
내가 뒤집어줘?
뒤집었거든 이미. 빨리 좀 말해주지. <laughs> 슉. 짠, 완성! 요 붙임 자국이 나긴 했지만 그래도 괜찮아요. 제가 확실히 베이커리 쪽이랑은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아까 부친 건 엄마 드렸고, 요거 딸기잼, 사과잼, 얘는 메이플 시럽. 캐나다에서 옛날에 산 거랑 되게 싸게 샀어요. 개봉을 안 했던 거라 한번 먹어보긴 할 건데 어떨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많이씩 안 하고 조금씩만 덜게요. 완성! 브런치 같은 야식이다. <laughs> 일단 메이플 시럽 쪽부터. 음, 맛있다. 다음은 딸기잼. 오늘은 이니스프리 알로에. 저 원래 냉장고에 마스크팩을 넣어놓고 쓰는데 이번에 까먹고 안 넣어놨거든요? 근데 워낙에 요즘 아직은 쌀쌀하니까, 물론 오늘은 <laughs> 날씨가 되게 좋았는데 그냥 쌀쌀해서 밖에 있는 걸 붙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제 너무 추웠거든요? 칠 도라고 해서 칠 도처럼 옷을 나름 입었더니, 물론 오늘 제가 롱패딩을 제가 입긴 했지만 어, 어제 너무 추워가지고 또 따뜻하게 입었더니 더웠어요. 중간을 못 찾고 있어. 요렇게. 여러분, 저는 립밤이랑 핸드크림 발랐어요. 그럼 저는 이만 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밤 되시기를 바라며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저녁으로 곱창 먹어서 사러 가려고 나왔습니다. 포장해서 집에 갑니다. 주먹밥.
곱창. 와, 대박 맛있겠다 진짜.
엎어라고.
가져와 주세요. 순대곱창, 주먹밥. 여기가 주먹밥도 그렇게 맛있습니다. 계란찜도 있습니다. 간식으로 블럭호를 먹으며 토가를 보겠습니다. 제가 잠을 잘 못 자서 아! 파스를 붙였는데 아니, 이 머리카락 때문에 아픈 거야 그럼 지금?
음.
어, 어, 이거 오른쪽 그, 아, 못 피웠어. 아, 내 머리카락. 여긴 진짜 안 되겠다. 여, 여, 여기 진짜 못해.
이거 잘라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아파, 아파, 아파.
야, 네가 뛰어라. 시끄러. 네가 뛰어. 시끄러. 아, 시끄러.
아, 진짜 아파.
야, 네가 뛰어.
뭐야 이거 진짜 머리카락 때문에 아픈 거 맞아? 어떻게 안 돼. 해줘봐.
가, 좀 잘라 가위로?
어?
아, 일로 와봐. 아우, 시끄러 죽겠네. 저 잡아 이렇게.
아니, 자르면 안 돼.
아, 그게.
어, 아, 정말 아팠다. 감사해요. 여러분, 저는 편집 좀 하고 어, 영상 다 했어요. 하나. 그래가지고 내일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는 염색을 할 거예요. 제 머리를 보여드리지 않는 이유는 지금 상당히 떡져 있기 때문에 염색은 원래 떡져 있을수록 좋다고 하더라고요. 색도 잘 나오고 머릿결 보호도 되고. <laughs> 그래서 이렇게 떡진 제 머리에 염색을 하겠습니다. 가끔 저의 머리 색깔을 궁금해요 하셨는데 제가 했던 건 요거예요. 로즈 브라운 순수 염색약입니다. 얘는 요렇게. 그래서 요렇게 두 개를 섞어서 젤리 푸딩처럼 된 거를 머리에 바르는 거예요. 원숭이 같다. 이것 봐, 원숭이 같지 않아죠? 지금 제 머리는 이 로즈 브라운하고 좀 다 빠진 상태? 약간 붉은기가 거의 없는? 그래서 오늘 다시 붉은기를 만들고 싶어서 염색을 하려고요. 저는 머리가 조금 길어서 한 통 반을 쓸 거예요. 뚜껑을 닫아주고 섞어주면 됩니다. 요렇게. 그럼 여러분, 저 염색하고 올게요. 저 바르고 왔어요. 보이시려나? 이렇게. 이십오 분 후에 씻으면 됩니다. 이제 머리 감으러 들어왔어요. 오늘은 요거, 요거를 써볼 건데 얘는 아도르 퍼펙트 헤어 빌업이라고 해서 어, 저희 엄마가 홈쇼핑으로 <laughs> 사신 헤어 트리트먼트 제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액체로 돼 있지만 젖은 머리에 사용하면 약간 몽실몽실한, 초점 잡아줘! 약간 몽실몽실한 제형이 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얘는 어, 물에 일 대일로 섞어 써도 되고 그냥 머리 끝에 젖어있는, 이제 샴푸 후에 젖어있는 머리 끝에 어, 좀 써줘도 된대요. 그래서 저는 어, 이거 물 일단 물로 다 헹궈내고 샴푸하고 요거까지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염색을 마무리하고 머리도 다 말리고 왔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 톤은 좀 더 어두워졌고요. 여기 위쪽을 보시면 와인 빛깔이 좀 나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얘가 아무래도 로즈 브라운이다 보니까 약간 브라운기도 나고 붉은기도 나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했을 때도 끝에랑 여기랑 차이가 없어서 <laughs> 만족스러워요. 아이고! 그럼 저는 염색도 이렇게 잘 됐으니까 기분 좋게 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밤 되시기를 바라며 안녕히 주무세요.